기분이 제가 진짜 그래요. 너무 이제 손님들한테 시달리고 스트레스를 받아서 앉아 있다가 이름표를 붙여 내 가슴에 뭐 이런 노래를 부르잖아요. 그러면 뭐 처음에는 흥얼거리다가 나중에는 그냥 기분이 좋아지더라는 거예요.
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명주신당입니다.
이제 뭐 좀 운을 상승시키는데 어, 가장 좋은 방법이 또 어떤 것들이 좀 있을까요?
네. 나이트 좋아하세요?
나이트요?
예.
아니요.
<laughs> 안 좋아하세요?
아, 아, 예.
<laughs> 나이트 가시는 분들은 왜 갈까요? 부킹이 목적일까요?
어, 그거가 한, 한 구십 퍼센트 있겠죠?
네. 그 다음에 십 퍼센트는 뭘까요?
뭐 음악이 정말 좋아서. 네.
그렇죠. 근데 사람은 어때요? 좋은 음식을 먹어도 기분이 좋고요.
네.
좋은 음악을 들어도 기분이 좋아요.
그렇죠.
사람이 일단 운이 돌려면은 기분이 좋아야 돼요.
네, 그렇죠.
근데 자꾸 물건만 갖다 놓고 뭐 어떤 인테리어나 어떤 뭐 방향이나 이런 것도 좋지만 사실 제일 첫 번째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마음이 행복해야 옆에 있는 꽃도 예쁘고요. 음식을 먹어도 맛이 있고요.
그렇죠.
사람을 만나도 즐거워요. 근데 내 마음은 우울해 죽겠는데 뭐 옆에서 뭐 좋은 인테리어다 나무를 갖다 놓고 꽃을 갖다 놓고 물고기를 키우고 해도 아니 내가 기분이 좋지 않으면 그 물고기나 그 꽃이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그렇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너무너무 어, 쉽게 잘 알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용을 못하는 게 있어요.
음.
그래서 얼마나 음악을 들으세요?
저는 많이 듣는 편이죠.
어, 그렇죠.
네.
그래서 이 감독님은 항상 보면 에너지가 넘쳐요. 파워. <laughs> 근데 저도 음악을 많이 들어요. 근데 음악을 듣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일단은 행복해져요.
음, 그렇죠.
그래서 사람이 우울할 때 너무 처진 노래 있잖아요.
맞아요.
이런 노래를 들으면은 사람 기분이 점점, 점점, 점점 더 다운이 돼요.
음, 맞아요.
예.
네.
근데 밝고 경쾌한 노래는 기분이 제가 진짜 그래요. 너무 이제 손님들한테 시달리고 스트레스를 받아서 앉아 있다가 이름표를 붙여 내 가슴에 뭐 이런 노래를 부르잖아요.
음,
그러면 뭐 처음에는 흥얼거리다가 나중에는 그냥 기분이 좋아지더라는 거예요.
음, 그렇죠.
왜 나이트 얘기를 했냐면 전 옛날에 기분이 안 좋으면 그 젊었을 때 그렇게 나이트를 갔어요. 부킹이 아니고 춤추는 게 좋아서 그때도 신이 있어서 그랬나 봐요.
음, 음,
그래서 그 음악이 좋아서 막 흔들었는데 뭐 저같이 운동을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집에서 진짜 그냥 음악을 틀어놓고 스트레스 받는 만큼 내가 우울한 만큼 춤을 추시거나 아니면 음악을 크게 들으시거나 이렇게 하시면은 훨씬 더 내 운이 올라간다라고 해요.
음,
많이 웃을수록 복이 온다 하잖아요.
네네.
자, 인위적으로라도 내가 웃을 수 있게끔 좋은 음악을 많이 들으시고, 뭐 발라드나 물론 클래식 이런 것도 좋지만 저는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하고요. 네, 무조건 저는 이제 약간 댄스곡이나 아니면은 트로트를 좋아해요.
음.
그러니까 이런 음악을 들으면 기분이 좋아져요. 그래서 나하고 맞는 음악을 잘 찾아서 들으신다면은 지금보다 또 운을 조금 올리고 내 컨디션을 조금 up시키고 주변 사람과 조금 행복해질 수 있는 그런 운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게 제가 이제 선생님 얘기를 딱 듣다 보니까 정말 참 중요한 게 뭐냐면 그런 것 같아요.
네,
이게 이제 이게 많은 사람들이 아, 뭐 음악 뭐 그냥 누구나 다 듣지 이렇게 생각하는데 이게 그날 하루가 기분이 좋으면 그날 하루가 정말 잘 풀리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요.
예.
사람이니까 힘들 때가 있잖아요. 그죠? 근데 너무 멀리서 찾지 말고 힐링을 하려면 돈을 써서 밖으로 나가야 되는데 나는 돈도 없어요. <laughs> 그러면 또 내가 어디에 가서 운동을 해야 되는데 그럴 또 시간도 없어요.
아.
그런 분들은 진짜 음악으로 내가 얼마든지 힐링을 할 수 있고 뭐 사십 년대, 오십 년대에도 이렇게 음악이 있었던 이유는 그만큼 이 음악이라는 거는 대중들이 많이 사랑을 하기 때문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요. 내 기운이나 내 운을, 바이오리듬을 상향시키는데 음악이 최고다. 그래서 경쾌하고 발랄한 칙칙한 노래 듣지 마시고요. 즐겁고 행복해지는 노래를 많이 많이 들으시면은 여러분들도 많이 많이 행복해지실 겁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